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
안녕하세요.
친구들 오면 같이 이제 파티를 해야지라는 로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
다 부질없다고 생각합니다. 처음에 요리해요, 막.
맞아.
왜냐면은 아, 나 좀 섹시한 것 같아.
처음에 맞아.
요리하면서 혼자 아, 칼질?
맞아.
나 심상치 않아. 막 이러면서.
나 고기 좀 굽는 것 같아.
예.
막 요거였나?
오늘은 뭐 미디움 레어?
요거. 미안, 미디움 레어.
막 이러고 있어요.
인스타 찰칵.
오늘 나의 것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올리잖아요.
오늘 나의 일상 샵 점심 말해가지고.
오늘
제가 처음에 자취할 때 저도 요리를 열심히 하려고 유튜브 채널 되게 많이 구독을 해놨는데 3번 해 먹었어요. 설거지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커피 머신을 샀어요. 샀는데 3번 해 먹었어요. 진짜 애물단지야. 3달째 전원도 안 켰어.
다 세 번.
3번 이상 진짜 힘들어요. 진짜로.
그럼요.
저 하나만 물어봐도 되나요? 저는 진짜 못 일어나가지고 엄마가 아침에 깨워주는데 나 알람을 듣고 빨리 일어나지 않는 사람이 있는 아침에 어떻게 해?
혹시 몇 학년이세요?
저는
전 이제 2학년.
아, 그러면은 뭐 아직 늦어도 될 때 아니에요?
저 제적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
그러더라고요.
배수진을 치시면 돼요. 그냥.
맞아, 배수진은
예. 배수진을 치세요.
별로 실용적인 답변이 아니에요.
진짜 제일 서러운 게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아침에 보는데 그 친구들이 막 5시까지 막 술 마시다가 노래방에 가서 막 노는 영상이 올라온다? 그러면 진짜 아침에 아 진짜 이건 자취를 해야 된다 이런 마음이 항상 들어요.
불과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인데 20분 정도 일부러 일찍 나왔어요. 근데 9시 반 수업에 10시에 도착을 했어요. 너무 서러워가지고 진짜 그날 아침에 인스타 스토리에 일기 쓰면서 진짜 <laughs> 울면서 갔거든요. 버스 타고.
저 되게 간단한데 집밥이요. 배달 음식도 처음에야 맛있지 되게 무르거든요. 조미료니까.
아, 맞아. 햇반 너무 물려.
네.
저 아플 때요. 집에 있을 때는 그래도 아프면은 엄마 아파 그러면 엄마가 <laughs> 너 또 그러니? 너 어제 술 먹었니? 이러면서 데려가 준단 말이죠. 응급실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혼자 택시 잡아가지고 가는데 아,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때.
진짜 자취하는 친구들 보면은 항상 뭐 하고 있냐 하면은 뭐 나 빨래하고 있다, 설거지하고 있다 이러더라고요. 전 안 해도 되는데.
아침에 엄마 밥 먹고 나오고 이제 술 마시고 들어가면 엄마가 아침에 해장국 해주고 어제 아침에는 버섯 전골을 먹고 나왔고 오늘 아침에도 이제 차돌박이를 구워가지고 먹고 나왔어요.
그러니까 엄마 아빠 몰래 뭔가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아니, 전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maximalist여가지고 다 있거든요 방에. 막 뭐 컴퓨터 있고 막 모니터 2개 넣어놓고 막 스피커 2개 넣어놓고 무슨 막 홈시어터 넣어놓고 좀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까지 내가 망가질 수가 있구나. 제대로 깨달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진짜 자립심이 좀 생긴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권유는 해볼만 해요.
내 손발도 그 옆에 붙이는 거예요.
오답.
<laughs> 내 손발톱 옆에 붙이는 건 뭐야?
진앤 및 밴드?
땡.
뚱이 하이힐 신을 때 뒤꿈치에 붙이는 밴드.
땡.
진앤 그 의자 밑에 끌리지 말라고?
비슷할 것 같지 않냐?
아닌데 잘
오답.
뚱이 방충망 찢어진 데 붙이는 거.
모르겠어가지고.
정답입니다.
오, 대박. 역시 자취를 안 해도 잘 아는 것이죠.
예, 슬슬 이제 우리가 맞춰줘야 되는 땐가?
승리팀에서 2만원, 패배팀에서 17,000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와. 큰 거 제일 큰 거.
저 알아. 왜? 난 물 먹는 하마. 난
자, 정답은 5,600원으로 뚱이팀이 더 근접했습니다.
어?
그렇게 비싸다고?
와, 뭐야, 뭐야.
정답은 4,800원으로 자취고수팀이 더
뭐야, 엥?
먹는 건 안 지거든.
근접했습니다.
먹는 건 안 지거든.
먹는 건 안 지지.
아, 근데 진짜 싸다.
얼마 줬었어요?
자,
7,000원이에요.
에이, 몰라.
에이, 세상 물정 너무 못해.
세상 물정 몰라. 엄마가 밥 해주는 걸 아나.
정답은 52,600원.
와우.
자취고수팀이 더 근접했습니다.
야, 먹는 건 안 진다니까.
와. 왜 이렇게 싸, 진짜?
안 진다는 마인드로 썼어 그냥.
너무 싼데?
먹는 거 안 진다.
쇼핑 시간은 15분, 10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내 벌칙 줬는데?
우리 벌칙인데?
15분이나 주네. 아니 뭐.
경력이 말해주는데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.
경력의 차이는 솔직히 저희가 비빌 수 없지만 약간 간절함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약 1년 동안 염원을 해왔는데 저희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.
그리고 엄마 어깨 너머로 본 게 생각보다 많거든요.
맞아.
그 힘은 아마 이길 수 없지 않을까.
아, 나도 저런 줄 알았다. 나도 저런 줄 알았다.
아, 이거 나도 엄마 있는데. 엄마 전화해야 되나 이거.
일단 청소용품을 정말 잘 살 거고요.
근데 사실 예산으로는 막 청소기 이런 걸 못 사서.
저희의 컨셉은 약간 엄마 눈에 안 보이면 된다. 꼼꼼함과 세심함을 저희의 전략으로 <laughs> 잡고 갈 겁니다.
이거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?
비밀 보장되죠? 햇반이랑 그 이거
햇반이랑 뭐 돌리는 거 뭐죠? 돌돌이? 머리카락 하는 거 있잖아요.
예, 그거.
다른 거 하나 더 살 건데 이거 교육방송이라며.
네.
머메이드가 살고 있는 환상적인.
예, 딱 15,000원 맞췄어요. 봉지 빼고. 아, 무조건이겠지.
우리 완전 잘 잤어요, 진짜.
진짜 이것보다 잘 잘 수가 없어요, 진짜.
장답. 진짜.
저 이거 돌돌이를 샀습니다. 긴 머리카락이 나왔다? 난리 나거든요, 진짜. 그러니까 이걸로 사전에 미리 한번 싹 썰어 놓으면은 이제 걱정이 없어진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칫솔 케이스인데요. 되게 사소한 부분에서 걸리거든요. 엄마가 화장실 딱 갔는데 칫솔이 두 개야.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사놔가지고 케이스 하나 씌워놔. 그 엄마가 칫솔이 왜 두 개야? 그랬을 때 아, 하나는 학교 들고 갈 거, 하나는 집에서 쓰는 거. 이러면 엄마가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간단 말이죠.
여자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자취하면 되게 무섭잖아요. 이런 거 현관에다 이렇게 놔두면 여자분들 아마 그래도 조금 안심하지 않을까?
되게 안심하실 것 같았어요.
의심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니, 설명을 하면 되죠.
저희는 마지막인데요.
하이라이트.
편지지를 샀는데 이걸 왜 샀냐면 이제 엄마가 오시면 엄마를 위한 장문의 편지를 쓰는 거죠.
혼자서도 자립적으로 잘 살 수 있다.
네, 저희 비장의 무기였습니다.
<laughs>
감성팔이 하시네.
치트키다.
이거는 얼마나 엄마한테 나의 이런 생활 수준을 어필하느냐가 주제잖아요. 집에 살면서 엄마의 취향을 이제 완벽하게 아는 상태에서 이런 거를 다 구매를 한 거고 저희 팀이 조금 더 주제에 적합하지 않을까?
근데 이게 좀 억울한 게 있는데 저희라고 집에 안 산 게 아니에요. 저희도 집에 오래 살았고 <laughs> 어머니랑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언제 와도 문제가 없게 한 번 준비해 놓으면 다시는 그 후환이 두렵지 않게끔 딱 준비를 해놨거든요.
그치, 그치.
돌돌이? 칫솔걸이? 왜 그렇게 이제 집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을 좀 두려워하시는지.
익숙하지 않은 약간 생각이었어요.
굳이 긴 머리? 굳이 칫솔 두 개?
편지 되게 좋아요. 솔직히 좀 뒤통수 띵했거든요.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잘 먹고 다니나 뭐 잘 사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서 저는 끼니 해결? 그게 가장 부모님의 니즈가 아닐까.
근데 저희도 이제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이런 바느질까지 이런 물건들도 이제 다 구비를 해놨고 플러스 알파로 급할 때 쓸 수 있는 거나 안전을 위한 거, 분위기를 위한 거, 그리고 감동적인 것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준비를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자취 대법관님, <laughs> 저희는 실용성과 세심함까지 진짜 하나 놓치지 않았습니다.
자취생의 마음은 자취생이 가장 잘합니다. 딱 보고 그냥 클래스 차이를 느꼈을 거예요, 자취 대법관님이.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.
자취 꿈나무 팀이 우승하셨습니다.
와.
상당히 그럴싸하네.
사실 뭐 이길 줄 알고 있긴 했어요. 여기 오기 전부터. <laughs> 이렇게 이기니까 <laughs> 기분이 좋고요. 능력이 이제 뭐 갖춰졌다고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.
짬이 애초에 비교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이기니까 <laughs> 좋네요.
편지가 좀 많이 셌어요. 개인적으로. 좀 아직도 띵한데 졌는데 뭐 기분 좋을 리가 있나요? 그냥 씁쓸해요.
일단 져서 기분이 굉장히 안 좋네요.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엄마 안녕.
<laughs> 자취하면서 집안일이나 집 관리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조금 다시금 느꼈으니까 내가 더 잘할게, 집에서. <laughs> 사랑해.
엄마 안녕. <laughs> 내가 뭐 자취고 뭐고 혼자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았지? 나 오늘 여기 나와서 자취 오래 하신 분들을 이겼어. 근데 사실 집이 더 좋은 것 같아. 나는 집에서 최대한 오래오래 붙어서 살게. 사랑해.